천마신군에게 가슴을 베인 후 결국 완전히 소멸되어 사라지는 사은민의 모습이 그려지며 이번화가 시작됩니다. 사은민이 소멸되고 그 자리에는 마령검의 꽃잎만이 남아있자 이를 본 한비광은 역시 저렇게 사라져버렸다며 자하마신도 분명 이런 결과는 예상했을 텐데 왜 굳이 시간을 끌어 사부님이 자신과 합세할 수 있는 이런 상황을 만들어주는 건지 이해하지 못하죠. 그러는 순간 갑자기 한비광의 활용도가 반응하기 시작했고 동시에 사은민이 소멸된 자리에서는 사라지지 않고 남아있었던 꽃잎들이 알 수 없는 기운을 형성하기 시작합니다. 한비광과 천마신군이 이를 눈치채는 순간 마령검의 기운이 급격하게 거세졌고 이번에는 수룡륜을 제외한 모든 팔대기보가 활용도와 같은 반응을 보입니다. 예사롭지 않은 팔대기보들의 반응에 전장에 있는 무사들마저도 불안함을 느끼고 있는 가운데 매유진은 은총사에게 마령검이 새 주인을 찾았음을 이야기해주며 현무는 아까부터 혹시 이렇게 되지 않을까 싶어 계속 불안해했는데 결국 모든 것이 확정된 지금은 다들 이해처럼 불안해하고 있는 중인 것이라고 말합니다. 잠시 뒤 전장에 있는 모두가 놀랄 만큼 마령검의 기운은 더욱 거대해졌고 그 기운은 어느새 거대한 봉황의 형태를 띠고 있었는데 봉황의 형태를 한 거대한 기운은 조금씩 안정되어 갔고 기운 속에서는 정체를 알 수 없는 한 남성의 모습이 드러나며 이번화가 끝나게 됩니다. 마령검에게 소멸당할 것을 각오하고 지금껏 숨겨왔던 모든 힘을 쏟아부으며 천마신군과 대결을 펼친 사은민이었지만 대등하게 부딪힐 수 있을 거란 기대는 사은민의 착각이었을 뿐 지금까지 펼쳐진 두 사람의 대결은 천마신군의 배려에 불과했으며 결국 사은민은 천마신군의 공격에 치명상을 입고 대결에서 패배하였습니다. 그렇게 사은민은 마령검에 의해 완전히 소멸당하며 상황이 정리되는 듯 싶었으나 사은민을 소멸시킨 마령검이 전설로만 내려오던 불멸봉황이라는 숨겨진 기운을 드러내게 되면서 그 기운 속에서는 정체를 알 수 없는 인물이 탄생하게 된 가운데 불멸봉황 속에서 탄생한 인물의 정체가 사은민이 맞는지 또는 마령검의 정신이 투영된 육체이거나 더 나아가서는 천년 전 마령검의 기원이었던 검종의 선조가 부활했을 가능성 정도가 언급되고 있는데요. 마령검이 새 주인을 찾았다는 매유진의 발언으로 본다면 누군가를 주인으로 선택한 상황이기에 일단 마령검의 정신이 육체에 직접 투영된 건 아닐 것으로 보이며 만약 천년 전 검종의 선조나 과거의 인물이 부활한 것이라면 이 경우에도 마령검이 가진 힘의 원래 주인이었던 선조나 전대 주인을 새 주인이라고 표현하지는 않았을 것이기 때문에 불멸봉황 속에서 탄생한 인물의 정체는 마령검으로부터 새 주인으로 인정받은 사은민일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현재 상황에서 하나 확실한 것은 불멸봉황 속에서 탄생한 인물의 정체가 무엇이든 완전히 소멸되었다가 마령검의 힘에 의해 새롭게 탄생한 육체이기 때문에 시전자의 힘에서 한계에 부딪혔던 이전의 사은민과는 완전히 다른 힘을 보여줄 것이라는 점입니다. 이전 영상에서 언급했던 것처럼 마령검에는 자하마신 이상으로 오랜 세월 동안 잡아먹었던 수많은 고수들의 기운이 축적되어 있을 것으로 생각되기에 그래서 다른 팔대기보들은 물론 화룡도마저도 마령검이 진정한 힘을 드러낸 지금 상황을 두려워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며 그 정도의 힘을 가진 마령검이 탄생시킨 육체로 소멸될 걱정 없이 마령검의 모든 힘을 끌어내 쓴다면 앞으로는 진정한 모습을 드러낸 마령검의 비중이 훨씬 커지는 만큼 더 이상 이전의 사은민을 생각하는 것은 무의미하기 때문에 그 정체가 사은민이라고 해도 인정하기 어렵겠지만 결국은 절대일검마저 대체 가능한 실력을 보여주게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과연 마령검이 진정한 모습을 드러내길 기다린 자하마신의 목적은 무엇이며 혹시 마령검이 탄생시킨 육체를 취하려 하지는 않을지, 그리고 불멸봉황의 기운에 휩쓸린 천마신군은 다음 화에서 어떻게 대응하게 될지 기대해보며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